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 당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세일 정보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전해드리지 않은 정보들은 글로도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고, 또는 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커뮤니티 탭 부분에서 찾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많은 세일 정보가 있는데 엔드클로딩, 아소스, 육스, 그 다음에 폴로, 헤로백화점, 마이테레사, 언더아머, 아마존에서 여러가지 세일 제품들, 케라스타즈, 레노버 컴퓨터까지 많은 세일 정보 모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치과를 다녀와가지고 이쪽이 지금 마취가 되어 있는 상태라 발음이 약간 이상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처음 시작해볼 사이트는 엔드클로딩입니다. 엔드클로딩 20% 현재 세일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드린 링크로 들어가셔야지만 세일 제품 보실 수 있었는데 현재는 엔드클로딩 홈페이지에 20% 세일된다고 걸려있고 세일 제외되는 품목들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포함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블랙프라이데이 해가지고 28,000여 개 정도의 제품들을 모아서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원래 2만여 개 정도였는데 8,000여 개 정도가 세일 품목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품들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으면 자동으로 20% 세일 적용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특히 이 사이트에서 보면 좋을 제품들이 아크테릭스 문의하신 분이 있는데 아크테릭스 이곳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화로는 17만원 정도, 그리고 미화로는 150불 아래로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곳에 개인 통관보호라든지 이런 게 넣는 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입하신 후에 한국에서 도착하시면 한국 배송업체에서 연락이 옵니다. 그때 개인 통관보호 주시면 되고 관부가세도 그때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크테릭스 제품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바버 제품도 이곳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바버 제품도 20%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이 제품 많이 구입하시죠. 20% 할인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옆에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세일 페이지로 들어가신 후에 옆쪽에 브랜드 부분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 제품도 있고 중저가 제품부터 시작해서 발렌시아가 발망 등 명품 제품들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꼼데가르송도 찾아보실 수 있고 지방시라든지 골든구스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소스와 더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어저께 이어서 아소스 세일 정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소스 사이트 같은 경우에 세일 보통 이틀 요 정도밖에 하지 않는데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은 12월 3일까지 세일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세일을 하지만 지금 들어가서 둘러보셔야지 됩니다. 굉장히 빠르게 제품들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나이키 페이지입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나이키 트레이닝복이라든지 지금 보시면 이 제품 나이키 셰르파 후디도 보이고, 여러가지 운동화, 맨투맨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계시는 나이키 MX 97 triple black 제품입니다. 현재 사이즈 딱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8.5밖에 남지 않았고 8.5 사이즈가 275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에 찾아볼 수 있고, 아소스 사이트 같은 경우 25% 전체 세일이기 때문에 모든 제품 25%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00달러로 되어 있는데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currency를 US로 하지 마시고 파운드로 변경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습니다. 파운드로 변경을 하시면은 지금 현재 파운드로 변경하니까 제품이 하나도 남지가 않았는데 파운드로 변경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 다른 제품들 전부 다 파운드로 선택을 하셔서 보셔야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달러로 변경하면 미국 아소스에서 한국을 보내주는 거고, 파운드로 변경하는 경우 영국 아소스에서 한국으로 보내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영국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면 120파운드 넘지 않게 구입하셔야지 되고, 미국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는 경우라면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가 없습니다. 아소스 직구하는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사이트 무료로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페이지는 에어맥스만 모아놓은 그런 페이지입니다. 많은 제품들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고, 에어맥스 200이라든지 에어맥스 98, 에어맥스 720, 에어맥스 270 굉장히 많은 제품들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한국에서 굉장히 비싼 제품들도 25% 세일 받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맥스 95 흰색도 보이고, 이렇게 load more 누르면 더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디다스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데 아디다스 제품도 여러가지 찾아보실 수 있고, 마찬가지로 25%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바버 자켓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어서 남색은 현재 품절이 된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바버 자켓 같은 경우에 파운드를 변경해서 구입을 하시면은 대략 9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첼시부츠도 많이 구입하시는데 가격이 원래부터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한데 25% 세일 받으면은 대략 3만원, 2만원 후반대에도 구입이 가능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첼시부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예전에 리뷰한 영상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육스입니다. 육스 최대 90% 세일하고 있습니다. 90% 세일하고 있고 한국으로 무료 배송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난리가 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스 대란인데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 90%까지 세일하고 있어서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여성 페이지 보시고 계시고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이렇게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스 페이지는 보물찾기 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있고 잘 찾아서 사이즈만 맞으면 90% 이렇게 세일할 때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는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이 돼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금액으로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배송도 되기 때문에 추가 비용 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토즈 제품이라든지 프라다, 메종마르지엘라 등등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랄프로렌 폴로입니다. 현재 최대 40%까지 세일하고 있습니다. 125불 이상 구입하시고 장바구니에 담으면 추가로 40%가 세일되고 오늘은 스웨터 종류를 10% 추가 세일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어저께는 셔츠랑 폴로 10% 세일했었는데 오늘은 스웨터 종류 10% 세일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여러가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한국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데 한국 페이지 창 닫으시고 다시 한번 클릭하시면 지금 제가 보는 페이지 동일한 페이지 세일 페이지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men, woman, kids, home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카테고리에 클릭하셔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키즈 제품 한번 보여드릴 건데 키즈 제품 보시면은 이런 맨투맨 아이들 옷인데 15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여기 40% 세일됩니다. 10,000원 정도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되고 이런 코트라든지 다운 자켓들도 현재 100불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데 40% 세일되면 60불대에 구입이 가능해서 굉장히 저렴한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런 스웨터 종류 40% off 플러스 엑스트라 10% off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여기서 40% 세일되고 추가적으로 10% 세일되기 때문에 폴로 스웨터 구입하시려고 기다리셨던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직구하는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모든 제품들 미국 내 배송 무료로 해주고 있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헤롯백화점입니다. 헤롯백화점 현재 10% 세일 들어갔습니다. 이 위쪽 부분을 독일 설정으로 해두시고 독일 배대지로 보내서 받아보시는 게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 할인 받는 방법은 이쪽 맨 위쪽 부분에서 Join Reward Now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가입부터 하셔야지 10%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원래도 가격이 굉장히 괜찮은 그런 사이트이고 이곳에서 막스마라 제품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누엘라 코트 같은 경우도 1500유로 요 정도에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서 10% 세일 받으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가격 500만원이 넘는 그런 코트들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리 코트도, 테디베어 코트도 보이고 여러가지 마담 코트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좋은 제품이 버버리 제품 딱 한 개밖에 남지 않았다고 되어 있네요. 사이즈 X small, small, medium 이렇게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10% 할인 받으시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좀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쁜 제품이라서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헤롯백화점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도 이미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테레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추가 10% 세일 절대 잘 안 나오는 그런 사이트인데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은 많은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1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막스마라 코트도 보이고 막스마라 테디베어 코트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도 당연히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고 10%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저께 올려드린 영상이라든지 엊그저께 올려드린 명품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들 전부 다 아직도 세일하고 있으니까 명품 제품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저께 영상 또는 엊그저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이전에 올려드린 명품 사이트들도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오늘 소개시켜드린 사이트들과 비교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언더아머입니다. 언더아머 현재 50불 이상 구입하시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30% 추가 세일됩니다. 그리고 미국 내 무료 배송도 진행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고 이 사이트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이용하셔야지 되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없습니다. 언더아머 제품 찾아보실 분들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들은 전부 다 아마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아마존 오늘 9시에 현대카드 사용해서 15% 받는 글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구입을 잘 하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 놓쳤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세일 오늘부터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사이트 같은 경우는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계속 나오는 페이지입니다. 계속해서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데일리 딜 잠깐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아마존 제품들만 세일 판매하는 거 찾아보실 수가 있고 이곳에 계속해서 세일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보스 스피커나 헤드폰, 이어폰 등등을 모아서 세일 판매하고 있는 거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헤드폰 36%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 있고 사운드 터치 제품이라든지 사운드 스포츠라든지 많은 세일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 컴패니언 제품도 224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에어팟 2세대 제품 129불에 현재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현대카드 이용해서 구입하신 분들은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던 아이패드 에어 제품 세일 나왔었는데 현재 재고가 전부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 링크 계속해서 클릭해서 보신 다음에 재고 들어오면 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가격이 나오지 않는 제품들은 재고가 다 빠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재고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펜슬 문의하셨던 분들도 많은데 20% 현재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상품 주목해 주셔야지 되는 상품입니다. 다이슨 V8 제품이고, 지금 보시면 다이슨 V8 제품 새 제품인데 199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200불 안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드디어 V8 제품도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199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 바로 들어가서 구입을 하셔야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직접 배송되지 않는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이용하셔야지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9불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샬 스탠모어 2 제품입니다. 현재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져서 흰 색상 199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가격이 350불 정도 되는 제품이고 43%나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요청을 해주셔서 일단 올려드리긴 하는데 많은 세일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300불 정도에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할인코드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할인코드 넣으시면은 25불을 아마존 크레딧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구입하시고 뭐 다른 게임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곳에서 세일이 되면은 올려드릴 텐데 좀 구입이 힘든 그런 곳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게임 종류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 먼데이에 세일이 더 많이 될 것 같으니까 좀 더 기다리셨다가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버 먼데이는 12월 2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그냥 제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맨프로토에서 나온 가방입니다. 백팩인데 뭐 노트북이라든지 카메라든지 이런 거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원래 150불짜리 제품인데 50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가방, 백팩 구입하실 분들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놀로지 제품도 굉장히 많이 문의를 하셨는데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DS718 플러스입니다. 하드드라이브 2개가 들어가는 제품이고 현재 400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할인코드 아래쪽 입력하시면은 300불까지 떨어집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놀로지 제품들도 여기서 전부 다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B&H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많이 문의하셨던 DS218 플러스 제품도 보이긴 한데 그 할인코드 넣고 한번 해보시면은 세일 되는지 안 되는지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시놀로지 제품들 이곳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이베이 Daily Deals 페이지입니다. 이베이 같은 경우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제품들 이곳에 세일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버 청소기 50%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고 여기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해주셔야지 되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페이지 자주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들어가셔가지고 요 페이지로 일단 들어가신 후에 맨 위쪽에 여기다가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검색을 해보시면 요 페이지에서 검색을 하면 세일하는 제품들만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베이 직구하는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요 deals 페이지에 올라오는 제품들은 이베이에서 보증을 해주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제품들만 찾아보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V7 같은 경우에 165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거 찾아보실 수 있고, V7도 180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V8 제품이 199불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아마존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993 제품도 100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두 가지만 모아서 보여드리자면 다이슨 청소기 60%, 최대 60% 세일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됩니다. 특히 V10 같은 경우 모터헤드 제품인데 274불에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 저렴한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베이에서 판매하고 있는 테크 제품들, 뭐 카메라라든지 노트북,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제품도 보이고 노트북이라든지 모니터라든지 게이밍 모니터, 아니면 컴퓨터, 게이밍 컴퓨터라든지 여러가지 테크 제품들 모아서 플레이스테이션 VR도 보이네요. 그리고 보스 콰이어트 컴포트 제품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여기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0여 개나 되는 제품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레노버입니다. 레노버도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고 많은 제품들, 많은 노트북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일 판매 많이 하고 있고 50%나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도 있네요. 보시면 여기 use e-coupon 해가지고 여기 할인 코드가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할인 코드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할인 코드 제가 드릴 수 없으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 찾으셔가지고 할인 코드 요거 넣고 구입하시면 추가적으로 세일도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고 지금 바로 들어가서 구입하셔야 됩니다. 오늘이 블랙프라이데이이기 때문에 더 가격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가격이 떨어지면은 이제 재고 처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현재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 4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11% 할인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 11% 할인되는 가운데 추가적으로 10% 또 할인됩니다. 그래서 11% 할인되는 제품들 또 10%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허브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룩판타스틱에서 케라스타즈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본 세일 중에 가장 저렴하니까 지금 들어가서 많이 구입해놓고 쟁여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원래는 보통 30% 세일하는 제품들 뭐 12%, 13% 이렇게 세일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미 35%나 세일하고 있습니다. 35% 세일하고 있는데 아래쪽 할인 코드 넣으시면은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 20% 세일됩니다. 35% 플러스 20% 세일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 룩판타스틱 영국 사이트이고 달러로 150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룩판타스틱 직구할 방법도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아래쪽 링크 찾아보셔서 그쪽에서 룩판타스틱 직구할 방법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세일 정보가 나오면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는 게 조금 느리기 때문에 글로도 안내를 해드릴 거고, 세일 정보 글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 두셔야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